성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좋은 대학, 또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무단하게 공부를 시키고 또 그 결과 또 좋은 직장을 갖게 하려고 하고 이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공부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공무원 준비를 하는 사람들도 여름이고 겨울이고 명절도 없이 계속해서 공부만 합니다. 종종 TV에 나오는 그 고승덕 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그 고시계의 몇 대 이제 기록을 남긴 사람인데, 사법고시 최연소, 행정고시 수석, 외무고시를 차석으로 했던 사람입니다. 엄청난 사람이죠. 이분이 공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밥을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밥을 믹서에 갈아서 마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성공에 대한 그 집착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렇게 출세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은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성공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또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두 명의 여인이 있습니다. 와스디와 에스더. 이 사람들을 보면은 성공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폐위된 왕후 와스디, 또 포로 출신으로 왕위를 받은 그 에스더. 먼저 와스디를 한번 좀 살펴보는데요. 그는 왕비였고 성경을 보면은 용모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폐위당했습니다. 왕후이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가졌던 그런 사람이죠. 성공한 사람입니다. 여인으로서 더 가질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1장 11절과 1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름다움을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에 불붙는 듯 하더라. 무슨 말입니까? 왕비가 보고 싶다. 잔치를 벌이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초대를 할 테니까 나와서 내 그 왕비의 아름다움을 보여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즘식으로 하면 그런 거죠. 당신 친구들 모이는데 내가 왜 가야 합니까? 내가 무슨 동물원의 원숭이도 아니고 나를 구경합니까? 싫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오늘날로 보면은 어떤 도도한 그러한 여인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당시로 보면은 왕명을 어겼던 것이기 때문에 폐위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 왕이 신중하게 고민을 해서 폐위를 시킨 것이 아니고 홧김에 화가 나서 혹은 이런 정황 속에서 신하들에서 마지못해 떠밀려서 폐위를 당합니다. 왕비의 자리, 성공의 자리를 어떻게 얻었는데 한순간에 터무니없이 다 빼앗기게 되죠. 그리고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왕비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최고 권력의 자리이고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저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자리, 그 자리에 앉기만 하면 행복할 것만 같던 그런 곳이었는데도 마음대로 할 수 없었고 아무런 힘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쫓는 권력이나 돈, 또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이라는 것들도 가만히 보면 허망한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여인이 있습니다. 에스더이죠. 5절에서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아멘. 먼저 이 에스더의 사촌이죠. 삼촌의 딸이니까 사촌이 되겠죠. 이 모르드개를 먼저 소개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할 때 함께 포로로 끌려갔다라고 6절에 이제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다시 이 바벨론은 지금 왕국인 이 바사 왕국에 또 멸망을 하죠. 다시 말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에서 끌려왔던 이 포로들의 존재는 그냥 끌려온 포로도 아니고 어떤 폐국된 망한 나라들 속에 있었던 어떤 포로 중에 아주 볼 것 없는 그런 포로 중에 하나였죠. 또 5절을 보면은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에서 지금 우리가 이 구절을 읽지만 어디서 굉장히 많이 들어본 말이죠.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사울의 후손이라는 얘기예요. 사울의 후손.
사울이 누구 때문에 망했습니까? 결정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라고 명하셨는데 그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긴 다음에 아말렉 그 아각왕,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주죠. 그리고 모든 소유를 다 남겨놓습니다. 책망하러 왔던 그 사무엘 앞에서 이런저런 변명을 막 늘어놓다가 결국은 사무엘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그 말을 하죠. 그러니까 그 사건을 기준으로 해서 완전히 망하게 되죠. 다시 말하면 이 사울의 후손들은 이 아말렉이란 사람들을 아주 그때부터 볼 것 없다는 귀찮은 그런 족속들이라고 마음속에 아주 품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역사가 오늘 이 에스더서에까지 이어져서 이 모르드개가 아각에게 하만에게 유독이 절하지 않는 그런 또 하나의 이제 배경을 우리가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또 7절을 보면은 에스더에 대해서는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은 에스더라고 먼저 기록하기 전에 하닷사라는 그의 유대인 그 본명을 먼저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하닷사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 바사 왕국에서 유대인을 숨기고 에스더라는 이름으로 이제 살아가죠. 그러면서 10절에 이제 궁궐 안에 들어갔지만 이 모르드개의 명령에 의해서 너의 민족과 이름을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끝까지 하닷사라는 이름이 아니라 에스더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에스더는 왕비는 둘째치고, 왕비는 사실 안 돼도 되죠. 왕비는 둘째치고 성공이라는 것에 어떤 조금도 여건이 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는 용모는 곱고 아리따웠습니다. 왕비의 어느 조금의 어떤 조건을 갖출 수, 기본적인 조건을 갖췄죠. 그런데 그는 포로였고 부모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고아, 더욱이 포로가 어떻게 왕비가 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또 어떻게 보면 가능성은 있지만 기본적인 백이 없던 그런 사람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뭐라고 합니까? 흙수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은 이제 TV에서 잘 방영하지 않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해마다 미스코리아 선발대회를 계속해 TV에서 나왔죠. 미스코리아가 쫙 당선이 되고 마지막에 당선 소감을 이야기를 하면은 항상 그 소감이 늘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뭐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은 먼저 놀라운 마음으로 엄마! 하고 이렇게 소리를 한번 지릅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조심스럽게 중앙미용실 원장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웃지도 않으시네요.
그러면서 손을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죠. 내가 이런 여건 속에서 미스코리아가 되었습니다. 미스코리아가 되면 되는 조건이 뭡니까? 얼굴이 이쁘고 키가 늘씬하고 외모라고 생각하는데 외모만 가지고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미스코리아 하나가 되려고 해도 어느 미용실 출신인지, 또 의상은 누구의 옷은 입었는지, 누구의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좌우가 됩니다. 미스코리아도 철저하게 백이 중요합니다. 에스더는 우리 시대에 보면은 출세하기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지만 왕비가 되었습니다. 성공의 자리에 있어도 한순간에 잃게 되는 왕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왕비 와스디, 그리고 도무지 불가능한 곳에서 왕비가 되는 에스더의 모습을 보면 성공은 사람의 노력과는 굉장히 다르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지만 사실 성공과 실패의 열쇠는 철저하게 전능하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엄청 노력합니다. 재물과 명성과 권력을 끝없이 쫓아갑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의 관점, 인간의 관점에서의 성공이죠. 그런 것들은 다 얻지도 못하고 또 얻어도 누리지도 못하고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누려도 행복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 관점에서 성공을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참된 성공은 여러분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참된 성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상에 만드실 때 세상에 만드시는 목적이 있으십니다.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또 여러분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셔서 그 일들을 감당하시면서 감당할 때 하나님 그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목적을 달성할 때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됩니다. 그러나 왕비가 되는 것이 성공이 아니에요. 이 에스더서를 보면은 결국 그 왕비의 자리를 통하여서 멸망에 처한 자기 그 유대 민족들을 구원해 냈을 때 그가 후대 사람들에게 길이 남겨지게 되고 그의 인생이 성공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공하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또 좋은 직장을 가져서가 아니라 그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일들을 더 잘 감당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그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어떤 사람들마다 다 그 모습, 성공의 모습과 분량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려운 시대에 나라를 구하거나 또 나라를 잘 다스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은 그냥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평범하게 살아가지만 그저 나의 이웃들이 내가 하나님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성공이 될 수 있고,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 자녀들이 아버지는 참되게 하나님을 섬기셨어요 라고 나를 인정해 준다면 그 모습 자체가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아버지가 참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남겨주면 그것 자체가 우리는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로 성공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신 인생의 계획을 찾고 그것을 이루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공의 열쇠를 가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오늘 2절에서 8절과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16절과 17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에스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아멘. 8절을 보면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궁궐에 들어간 것은 왕비가 되고 싶어서 자원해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왕명에 의해서 일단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또 왕궁에 들어갔다고 해서 왕비가 되는 건 아닙니다. 왕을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왕궁에서 마음대로 나올 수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들어갔다가 평생 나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죠. 이제는 그의 삶이 왕궁이라는 곳에서 미지에 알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일이 풀리지 않는다면 평생 어떻게 살아갈지 알 수 없어요. 근데 바로 그 미지 속에서 누군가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헤개라는 사람의 눈에 띄게 하시고 그를 통해 왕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에스더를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스더라는 사람의 그 이미지를 한번 쭉 살펴보면요, 민족을 구한 어떤 청순한 여인, 그런 이미지가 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또 그런 분이 계십니다. 유관순 누나 비슷하죠? 민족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여인, 굉장히 강하죠. 그러면 서양의 잔다르크 같은 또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그들과 다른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에스더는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만 그 하나님의 역사는 그 많은 경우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은혜를 입고 사람들의 도움을 받음으로써 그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에스더가 미지의 궁궐 속에서 헤개라는 사람의 눈에 띄게 하시고, 또 우리 입장에서 보면 학생들에게는 좋은 은사를 만나게 하시고, 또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하시고, 직장에서는 상사나 좋은 동료를 만나게 하시고, 그들로 통하여서 나의 삶이 풀려나가게 되는 거죠. 가장 큰 은혜는 믿음의 부모를 만나게 하심과 또 좋은 목사님과 좋은 교우들을 만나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게 하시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수적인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요, 항상 만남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만남이요. 여러분이 하루 직장을 갈 때, 사업을 할 때 하나님 이 일이 잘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하나님 오늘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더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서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가정에서 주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라는 만남의 기도 가장 중요합니다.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들입니다. 무슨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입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장소에서 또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또 나도 힘쓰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머물렀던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남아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내가 머물렀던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다면 그때가 가장 행복하고 그것이 진정한 인생의 성공입니다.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의 성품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2장 12절에서 15절을 보면은 짧지 않은 구절인데요.
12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그 다음 이 짧지 않은 구절인데 그 다음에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계속해서 화장품 이야기만 합니다. 아니, 뭘 이렇게 꾸몄다 저렇게 꾸몄다. 왕비 간택에 관한 기록이기 때문에 궁녀를 주관하는 그 내시 헤개가 있고 궁궐에 있는 동안에 그 규정에 따라서 지급하는 보급품으로 치장을 하다가 또 13절을 보면 왕에게 나아갈 때는 구하는 것을 다 줬다. 뭐 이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성이 미모를 위해서 구하는 것을 다 주면 남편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예, 웃지도 않으시네요. 알만하겠죠? 그런 것을 다 구할 때마다 다 얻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으시겠죠. 엄청나게 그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15절을 보면 에스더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것은 다 뭐든지 주는데 그냥 보급품만 썼다. 그런데 더 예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제가 젊을 뭐라고 표현해? 예전에 제가 좋아했던 여배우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은 최지우 씨입니다. 잘 아시죠? 이분 특징이 화장을 했으나 화장 안 한 것 같은 그런 어떤 순수한 인상을 갖죠. 굉장히 순하거나 꽁하거나 아니면 눈물 흘리는 그 연기를 하면 굉장히 남성들의 마음을 쫙 사로잡습니다. 에스더의 이미지가 마치 그런 것과 같죠. 남들과 같이 크게 치장하지 않아도 굉장히 청순한 그 모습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왕 앞에 나아갈 때 꾸미지 않는 청순한 모습으로 통할 수 없습니다. 여성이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는 꾸미고 치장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이고 또 자기의 프라이드죠. 그런데 왕 앞에 나아갈 때 기초 화장 외에 향품, 보석 등 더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이거면 됐다라는 그 만족할 줄 알고 욕심이 없는 절제된 그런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왕비로서의 합당한 성품이죠. 에스더의 성품을 더 살펴보면 그가 한 말 중에 제일 대표적인 말이 있죠. 어떤 말입니까? 죽으면 죽으리다. 민족을 향한 사랑과 결단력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왕 앞에 나아가서 하만의 그 악행을 또 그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이제는 저 하만이 날 죽이려 합니다라고 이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르지 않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왕 앞에 은혜를 입었다면 내일 또 오세요. 그리고 왕이 조만 그 기쁜 마음으로 내일 또 갔는데 또 뭐라고 합니까? 은혜를 입었으면 또 내일 또 오세요라고 합니다. 이 여인을 가만히 보면 굉장히 남성을 애타게 해서 자기 것을 이룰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죠. 성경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또 있었습니다. 느헤미야죠. 민족의 소식을 들었을 때 슬퍼하고 금식했죠. 민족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고 왕 앞에서 민족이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담대함과 결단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 대적과 맞서면서도 52일 만에 성벽 보수를 마칠 수 있었던 지혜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다니엘 같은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결단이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쓰시는 사람들을 보면요, 합당한 성품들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특히 자기 백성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 또 좋지 않은 상황을 벗어나고자 하는 결단력, 그리고 이 상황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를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이후에 사회적으로 많이 어렵고 성도들도 신앙에 굉장히 많은 침체가 되기 쉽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병 때문에, 또 어떤 분들은 직장의 어떤 강제적인 조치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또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또 힘들어하는 우리 교우들을 사랑하는 마음, 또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그 모습이 우리 예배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이웃을 돌아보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 교회를 나오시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큰 신앙의 결단입니까? 우리 교회에 이런 분들이 계셔서 참 감사하고, 그러면서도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또 능력이 필요하죠. 신앙을 사수하면서도 방역 지침을 잘 지키고 자기 안전을 스스로 지키면서 사회의 모범이 될 때 그런 교회가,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죠.
교회가 사람이 많고 돈이 많아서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의 결단을 내리고 함께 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지혜롭게 이끌어가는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가 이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통해서 또 그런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또 민족과 열방을 이끌어 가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에스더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어려운 시국에도 분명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결단력 있는 신앙으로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의 성공의 열쇠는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매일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특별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들어 쓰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결단, 지혜의 성품을 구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